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 본문은 유다가 배신할 걸 예고하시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유다를 설득하시는 장면이에요. 어, 이 이야기의 이제 배경이나 어, 그리고 행간들을 보면요, 좀 굉장히 안타깝고 안쓰럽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모두가 깨끗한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유다를 가리킨 거였죠. 어, 그러면서 십팔 절 이야기를 좀 읽어보죠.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알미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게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이게 이제 시편 사십일 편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아히도벨이 원래 다윗의 밥상에서 함께 밥 먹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과 굉장히 다윗의 신복이었고 다윗이 사랑을 많이 준 사람이죠. 다윗을 향해서 배신했거든요. 그 배신했을 때 다윗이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나한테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배신당할 때 그 고통스러운 심정을 예수님께서 자기도 똑같이 고통스러운 심정이다라고 이제 다윗과 스스로의 감정을 동일시하신 거죠. 그러면서 이 사십일 편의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게 사실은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가리키는 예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부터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에게 일러두면 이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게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나를 영접하는 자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예수께서 내가 이 얘기를 너희들에게 해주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당장 깨닫지 못하겠지만 나중에 일이 다 일어나고 십자가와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이 다 일어나고 나서 너희들이 반추해 볼 때 아, 이런 얘기를 하시고 시편 사십일 편을 말씀하시고 그러셨었지. 아, 이로 인해서 성경, 구약 성경이 예언한 메시아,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람이신 분이 예수님이 맞구나 라는 걸 너희가 믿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을 누군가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거고 나를 영접하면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요한이 이걸 적어 놓음으로써 이제 요한은, 아, 요한이 전하는 복음을 영접하는 것이 곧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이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러니까 너무 괴로우셨던 거예요. 다윗이 괴로웠던 그 시편 사십일 편의 내용을 괴로워하시면서 인용도 하셨지만 그 마음이 너무 또 괴로우셔가지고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다른 제자들은 몰랐지만 유다는 자기를 얘기하는 걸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이 그가 사랑하시는 예수의 품에 의지해서 누워, 누운 제자는 이 사도 요한을 가리킵니다. 예, 요한이 이제 예수님의 오른쪽에서 이렇게 품에 안기면서 누워가지고 밥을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는 약간 멀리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머릿짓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말씀하신 자가 그 배신할 놈이 누구인지 말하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이 이제 묻습니다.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님 누굽니까? 주님, 어, 예수님 배신할 놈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그러면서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유대인들은 이렇게 최후의 만찬 그림 보셨어요? 이렇게 앉아서 먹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은 누워서 밥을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른편에서 나를 의지한 사도 요한 있잖아요. 그 상황에서 왼편에 예수께서는 떡을 찍어가지고 왼편에 있는 유다에게 주십니다. 바로 옆에 있는, 그러니까 누워서 줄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 바로 옆에 있는 왼편 유다에게 주시는 거죠. 이게 말해주는 바가 있어요. 뭐냐면은 그렇기 때문에 요한만 이 광경을 받고 다른 제자들은 못 봤을 겁니다. 어. 그래서 조각을 받은 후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왼편에 있다고 그랬죠. 이게 유대 사회에서는요, 식사를 할 때 왼편에 있다 그럼 상석입니다. 그 주인 다음으로 큰 상석이에요. 주인이 가장 대우하는 사람을 거기에 둔 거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마지막 이 만찬 때 가장 대우하는 자리에 유다를 앉히심으로써 유다를 마지막으로 설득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아, 나를 배신하지 말아라, 배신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배신했습니다. 마음이 완악했어요. 조각을 받은 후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제, 아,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빨리 가서 일, 나를 죽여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체념이죠. 아, 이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구나. 실제로 유다가 배신하지 않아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지 않으면 사람들을 구원할 수 없으니까요. 어, 결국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체념하시면서 어, 가라고 하시, 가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아무도 모르죠. 근데 유다는 압니다. 유다는 그냥 결국 도망가 버려요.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그러니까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라는 말이 예수님도 알고 유다도 압니다. 너 배신, 나를 배신하려고 그러지? 너 빨리 가서 배신해라. 나를 팔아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유다는 그걸 알고서도 예수님이 자기를 끝까지 붙잡고 계시다는 걸 알면서도 나갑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밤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한편으로 시간이 밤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빛이신 예수님을 떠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너무 슬픈 이야기죠. 어, 이걸 통해서 우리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 적용을 좀 해볼까요? 어, 그리스도의 호의와 사랑 앞에서 그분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이 죄를 저지르는 걸 알고 저질러요. 그리고 예수께서 끝까지 설득하고 계시다는 것, 바로 옆에 딱 두셨다는 것도, 발을 씻겨주셨다는 것 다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유다는 우리 요한복음에서 이미 봤지만 돈궤를 맡고 있는 회계였고요. 그리고 몰래 몰래 돈을 많이 훔쳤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유다는 예수님을 이용하려 드는 사람이었죠. 예수님 어디를 가도 인기가 있으니까 헌금도 많이 거쳤을 거고, 그거를 유다가 맡아서 하면서 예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보다는 예수님을 이용해서 돈만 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막 성에, 막 거기 있는 사회적 엘리트 계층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든다는 걸 유다는 알고 있었고요. 이제 유다 입장에서 예수님의 이용 가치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팔아넘김으로써 은을 받아서, 나중에 은 삼십 냥에 팔거든요. 은을 받아서 어, 마지막으로 부자가 되려고. 그렇죠? 은 삼십 냥은 꽤 많은 돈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어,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든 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이용하려는 삶을 살잖아요. 그럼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들 거고요. 결국 배신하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마음의 완악함이에요. 그분을 사랑하고 섬기려는 것이 아니고 그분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 봅시다. 우리 그분을 영접합시다. 우리의 죄를 회개합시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를 설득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는 겁니다. 어, 유다를 가까운 데 두셨잖아요. 저는 이걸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죄를 저지를 때 그분이 나를 가까이 두시려고 하시겠구나. 내 가까이 오시는구나. 나는 근데 그분을 밀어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찰스 스윈돌이라는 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겸손과 수용에 대한 예수님의 살아있는 교훈은 유다가 있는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예수께서 발 씻으신 사건이요. 주님은 그분의 발을 씻, 그 유다의 발을 씻어주셨고 그에게 식탁에 상석을 내어주셨으며 교제의 손까지 내미셨다. 예수님도 온전한 인간이셨고 우리가 겪는 모든 감정과 열악함과 유혹을 경험하신 분으로서 그런 수용의 몸짓이 쉽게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저도요, 누가 저한테 앞에서는 되게 막, 아, 뭐 목사님 목사님 하다가도 나중에 뭐 몰래 저 없을 때 막 뒷담화하고 막 그러는 걸 제가 눈과 본 적이 있거든요.
아, 뭐 지금 이해는 하지만 정말 이게 배신감 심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굉장히 싫고 막 용서하라고 그러니까 너무 싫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게 힘든 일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은혜는 베풀기에 값비싼 선물인 경우가 많다. 예. 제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잖아요. 그럼 저는 많은 희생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누구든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받았고 은혜를 베풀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신을 잘 아, 생각해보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맡깁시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아, 습관적인 죄로 인해 우리가 완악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가룟 유다처럼요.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그분을 경배하는 사람이 될 것이지 이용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어려운 사랑을 하시는 주님, 배신당한 유다를 끌어안으시고 발을 씻어주시고 상석에 앉으신 주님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를 똑같이 사랑하실 것을 믿으면서 당신을 위해서 어, 매일을 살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죄에 빠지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만들 때 어, 우리는 유다처럼 완악해질 것을 봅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을 경배하고 알아가게 해주십시오. 당신을 이용 가치가 있는 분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사랑할 만큼 아름다운 분으로 보게 해주십시오. 참 늘 당신을 이용하려고 만드는 우리를 그래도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을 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은혜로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